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영화를 보면 예고편이 있고 본편이 있습니다. 예고편은 전체의 내용을 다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본편에서 펼쳐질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관심과 주의를 집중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장면만 이렇게 뽑아서 보여주는 게 예고편이죠. 또 사람이 주사를 맞을 때도 그냥 맞질 않습니다. 간호사가 보통 엉덩이를 몇 번 가볍게 툭툭 두드리다가 바늘을 찔러 놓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갑자기 주사를 맞으면 아프지만 미리 가볍게 두들겨줌으로써 바늘이 들어가는 이 통증에 대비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또 사람이 물에 들어갈 때도 갑자기 들어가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심장과 먼 쪽부터 물을 적시면서 몸을 준비시킨 후에 온몸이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야 심장마비를, 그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많은 선지자들과 종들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실 일들을 예고편처럼 살짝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하실 일들을 신뢰하고 기대하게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한꺼번에 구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을 불러서 한 가문 또는 민족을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이 오셔서 온 세상을 구원하십니다. 자, 성경의 이야기를 보면은 그 요셉이 그 가문을 구원하는 이야기, 그것이 나중에는 모세가 민족을 구원하는 이야기로 이어지고 또 그 이후에 많은 선지자들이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오셔서 모든 인류를 구원하는 그 복음의 일들을 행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를 지셔야 될 시간이 다가오면서 제자들에게 이 예루살렘의 멸망과 온 세상에 임할 심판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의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은 예루살렘에 임할 심판에 대한 경고이고요. 그 이후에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온 세상에 임할 심판의 경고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아멘. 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자, 예수님의 제자들과 백성들은 메시아가 오시면 이 예루살렘이 다시 번영할 것을 기대하고 있는데 오히려 예수님은 오셔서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이방 군대들에게 에워싸여서 침략당하고 고통당할 것을 예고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멸망할 것을 미리 예고하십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그때가 오면 그랬는데, 그때가 오면, 그 멸망할 때가 오면 유대 땅에 있는 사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해야 되고 성내에 있는 자들도 피신해야 된다 말했습니다. 만약에 성 밖에 있는 자들이라면 이 예루살렘 성내로 들어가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이겠습니까? 우리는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사도들의 이야기만 주로 알지만은 그 외에 다른 일들도 있습니다. 자, 빌라도는 사마리아 지역에 군대를 보내서 유대인들의 반란을 잔인하게 진압을 하다가 지금의 프랑스인 이 골 지방으로 유배당한 다음에 거기서 자살하면서 인생을 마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 빌라도와 헤롯 대왕이 통치하던 지역들은 헤롯 아그립바를 비롯해서 여러 지도자들이 통치를 했습니다. 자, 유대인들은 로마의 폭정에 항거해서 주후 육십오 년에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이 서른세 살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셨으니까 대략 삼십이 년, 대략 삼십이 년 후에 이제 로마의 폭정에 더 이상 못 견디겠다. 그러면서 유대인들은 이제 폭동을 일으켰어요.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러자 그 당시에 로마 황제, 로마 황제는 베스파시안 장군과 그의 아들 디도, 티투스라고 하는 부르는 그 아들을 팔레스타인에 보내서 이 반란을 진압하게 했습니다.
그때 육만 명의 로마 군대가 갈릴리 지역으로부터, 지역부터 공격해 왔습니다. 자, 갈릴리는 저 북쪽이고요. 그리고 가운데 사마리아 지방이 있고, 예, 남쪽에 유다 지방, 그리고 유대 지방 안에 이 예루살렘이 있는 겁니다. 저 위쪽부터 로마가 치고 들어오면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고서 삼 년 후에 주후 육십팔 년에는 네로 황제가 자살을 하게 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 베스파시안 장군이 새로운 로마의 황제가 돼요. 그리고 그는 그의 아들 이 티투스를 예루살렘으로 보냅니다. 이 티투스는 주후 칠십 년 이월 팔만 명의 병력을 이끌고 예루살렘을 공격합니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에서 로마 군대에게 포위당했어요. 게다가 기근까지 겹쳤습니다. 자, 이 성내 안에는 성내는 동물이 희소했기 때문에 원래 칠월 십칠일, 유대력으로 칠월 십칠일에는 매일 드리는 희생 제사가 중단이 돼버렸습니다. 여자들은 자기 자신의 죽은 자식을 먹는 지경에 이르기, 이르기까지 됐고, 너무 배가 고프니까 이성을 잃고 자기의 죽은 자식을 이제 잡아먹는, 이제 죽은 자식을 삶아 먹는 그런 상황에 이르기도 했습니다. 또 성인 남자들은 식량으로 먹기 위해서 새똥 몇 줌을 차지하려고 죽음을 각오하고 싸우기까지 했습니다. 결국 이 주 칠십 년 구월 팔일 로마군은 예루살렘을 강타해서 성전을 불태우고 성벽을 무너뜨렸습니다. 약 백만 명의 유대인들이 칼에 찔리고 불에 타거나 십자가형으로 살해당합니다. 로마 병사들 사이에는 이제 소문이 돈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예루살렘 성, 이 성전 돌 사이에 보석이 숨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말을 믿은 병사들은 예수님의 예언처럼 이 예루살렘 성전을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또 이 성전을 다 파괴하고 또 예루살렘 성도 이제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유대인들을 포로로 잡아가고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때 주후 칠십 년부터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또 유대민족은 그 이후로 거의 십구 세기에, 십구 세기 동안 역사 속에서 사라졌습니다. 이천 년 동안 이 나라와 민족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주후 삼십삼 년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실 것 같았는데 제자들은 그렇게 처음에는 기대했는데 삼십 년 후에 나라가 망하고 민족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자, 유대인들은 이것이 잘 이해가 안 됐겠죠. 그리고서 계속해서 흩어진 상태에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다시 그 땅을 회복할 것을 기다렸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멸망이 영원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밟히는 역사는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한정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그러니까 이방인의 때가 찬다는 것은 이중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 땅에서 이스라엘 나라 유대민족을 없앤 이방인들이 주인공처럼 보이는 시기이기도 하고 동시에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복음이 전파돼서 그 로마가 복음화가 되고 유럽이 복음화가 되고 그리고 이 복음이 선교를 통해서 또 아메리카로 또 아시아로 또 우리나라에게까지 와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이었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지금 예배하고 이 새벽을 깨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방인의 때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의 때가 다 채워지는 그 시간, 이방인들이 구원받고 주님께 돌아오는 시간, 동시에 또 이방인들이 핍박하는 시간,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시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눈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역사의 시간은 전혀 달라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하나님의 역사가 끊어져 버린 이제 이스라엘이 버림받은 시간처럼 보이기도 하지만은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버렸다고 말하지 않고 로마서에서 보면 다시 회복시키실 거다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 때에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은 이방인의 때가 다 채워지기까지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천 년 동안, 거의 이천 년 동안 이 나라가 없이 다 뿔뿔이 흩어졌던 유대인들인데 그 유대인들이 여전히 이 유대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흩어져서 다른 나라 백성으로 살아왔습니다. 또 미움을 받기도 하고 핍박을 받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또 이 많은 재물, 돈을 벌어들이기도 하고 그러다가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에 팔레스타인 땅으로 모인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공화국을 선포를 하게 됩니다. 거의 이천 년 동안 사라졌던 나라와 민족이 다시 세워진 거예요. 역사에서 이런 일은 전무후무한 일입니다.
이게 우리 인간적인 시각을 벗어나서 아, 예수님의 약속이 실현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영적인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팔레스타인 사태와 그 돌아가는 일들을 우리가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우리가 여러 가지 정치적으로 인간적으로 판단할 것들이 있지만은, 그러나 지금 이스라엘이 무조건 옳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이 이 시대를 지나서 이루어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그 일들이 이루어지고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이 말씀이, 로마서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고, 지금 그것을 보고 있는 우리는 이방인의 때가 거의 다 차가는 그때를 살고 있고 주님이 다시 오실 때가 가까이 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천년만년 살 것처럼 그냥 살아갈 것이 아니라 오늘 당장이라도 주님이 오실 수 있다는, 이방인의 때가 다 차가고 있는 이 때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깨어서 생각하며 우리 삶을 주님께 드려야 됩니다. 이어서는 온 세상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자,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는 마지막 때 일어날 일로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앞에 때까지는 주후 칠십 년 이미 이루어진 사건이 되는 것이고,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은 이제 마지막 때에 이루어질 일들이에요. 이방인의 때가 다 차고 나서 이제 마지막 때에 이 땅에 종말의 때가 오는 그때가 됩니다. 그럼 이십팔 절에서 보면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이거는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될 것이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일어날 온 세상의 심판에 대해서 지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때의 하나님의 심판은 이제 예루살렘의 심판에 머무르지 않고 우주적인 심판으로 확장되는 겁니다. 땅에서는 다양한 재앙이 일어나고 하늘에서는 기이한 우주적 현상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마지막 때가 언제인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대략 생각은 할 수 있어요. 밤에 별이 깜빡이면 다음날 비가 올 것을 예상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오실 날이 가까웠음을 우리가 인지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많은 단체들이 예수님의 재림 날짜를 예고했다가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몇 월 며칠 오실 그 날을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깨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이 정확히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이제 거의 오실 때가 다 되었구나 하는 그 영적인 긴장감을 가지고 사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일 만약에 이 땅이 마지막이 되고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면 나는 오늘 무엇을 할 것인가? 안 하던 일을 하면 안 됩니다. 하던 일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당장 주님이 오실 때라도, 지금 당장 내가 주님을 만난다고 할지라도 부끄럽지 않도록 우리의 일들을, 우리의 시간들을 그렇게 사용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허송세월할 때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초림 때에는 아무도 모르게 오셨지만 재림 때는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신다고 그랬고 모든 사람이 알 수 있게 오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모든 사람이 다 알게 되기 전에 또 우리는 세상에서 그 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다양한 재난과 난리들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럴 때 두려워하지 말고 일어나서 머리를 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하면서 두려워하고 혼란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 그리스도인들은 머리를 들고 하늘을 바라봐야 됩니다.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을 기다리고 또 소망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곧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곧 시작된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재앙이지만 믿음으로 인내하고 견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칭찬과 상급을 받는 날입니다. 우리들의 삶을 정산해서 칭찬받는 날이에요. 이런 일은 재림을 기다리고 깨어 기다리며 인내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일어납니다. 깨어서 그날을 기다리고 준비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성경의 예언들이 역사에서 성취된 것들을 여러분 생각하시고 성경 말씀을 신뢰할 수 있기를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고 소망하기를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당장의 형통이 아니라 영생과 영원한 하나님 나라 상급을 소망한다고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또 여러분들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오늘 있을 금요 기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장로님들과 안수집사님들 또 나와서 헌신하며 기도하고 기도하는 시간 또 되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새 가족들이 잘 정착하고 은혜 누릴 수 있도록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니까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